네, 이번에 26학년도 6모 임대차 보호법 지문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네, 1문단은 항상 좀 천천히 읽어봐야겠죠. 개념을 세팅하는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네, 화제는 일단은 근대 국가로 바로 던져지고 있어요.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것을 1차적인 존립 이유로 삼았대요. 그러면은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것을 이제 이유라고 삼았대요. 자, 보호하는 주체입니다. 네, 최소한의 금지 행위만을 법으로 정하고, 네, 최소라고 나왔죠. 그리고 이를 위반하는 경우에만 개입함으로써, 뭐뭐에만, 이런 워딩 되게 중요합니다. 시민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고 있다. 이제 자, 최소 최대가 둘 다 나왔어요. 그러면은 금지를 최소로 하고, 금지를 최소로 하고 자유를 최대로 하는. 자, 맥락 알겠죠? 되게 자유로운 곳이에요. 이러한 목적, 아, 맞아요. 목적이 나왔죠. 항상 무언가가 있다는 건 존재 목적이 있어요. 이유가 있고요. 이유랑 목적이라는 키워드에 항상 좀 주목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유는 보호였고 목적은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는 거였죠. 네, 그런 걸 인식을 하면서 내려가야 글 읽기가 잘 됩니다. 그게 반영이 된 대상이 뭐죠? 자유주의적 법모델이라고 주어지네요. 자, 자유주의적 법모델이 그래서 이름이 자유주의구나. 왜? 네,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려고 하니까요. 납득되죠? 그래서 근대법의 근간을 이루었대요. 아, 왜 근대법의 근간이죠? 근대 국가의 법이니까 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래서 그 근간이 되는 게 자유주의. 그러니까 최대한 자유를 보장하고 있다. 그러나 한번 흐름이 끊기네요. 자, 이 모델, 자유주의적 법 모델은 자유를 실질적으로 누릴 사회 경제적 조건이 모두에게 동등하게 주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아, 모두에게 주어지지 않은 상황, 현실이죠. 그 상황에서 갈등이나 분쟁에 대처하는 데 한계가 있대요. 역시나 그러나가 나왔기 때문에 부정적인 맥락이었죠. 바로 한계가 드러나네요. 어떤 거에 한계가 있죠? 갈등이나 분쟁에 대처하는 데 한계가 있네요. 자, 한계가 있더라도 뭐가 한계인지를 인식하고 넘어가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유를 보장하지만 갈등이나 분쟁에는 대처를 잘 못한다. 약간 착한 담임쌤 같은 느낌인 거죠. 자, 이를 보완할 목적으로. 아, 바로 목적이 또 드러났죠. 그러면 갈등이나 분쟁에 대해서 해결하는 능력이 더 좋은 애가 나와야겠죠. 그게 바로 사회복지국가적 법 모델이다. 나오네요. 그럼 뭐가 보완이 되었는지 인식을 하면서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읽어봅시다. 자, 이 모델에서는 법이 삶의 세계에 더 깊숙이 개입한대요. 아, 더 뭐가요? 법이 강화가 됐네요. 자, 개인의 권리 보장뿐 아니라 주거, 노동, 환경 등의 영역에서 평등과 연대의 가치를 구현하기 위한, 뭐뭐 하기 위한이 나왔죠. 그럼 평등과 연대의 가치를 구현하기 위한, 왜 위한에 주목했죠? 제가? 목적이니까요.
자, 사회복지잖아요. 그럼 복지는 뭐예요? 평등과 연대에 연관이 있겠네요. 자, 그래서 얘의 특징은 또 법이 더 개입을 많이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런 제도의 구축 및 관리도 법의 역할이 된대요. 법의 역할이네요. 이런 것도. 법의 역할이 뭔가 많아졌다 이런 이미지가 있죠. 자, 그 역할 수행에 필요한 의무 규정들이 늘어난대요. 의무가 늘어난다. 지금 느낌을 계속 느끼셔야 돼요. 역할이 생기고 의무가 늘어나고 뭐가 계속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전에는 최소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그 최소는 안 되겠다, 늘어난다 라는 걸 변화를 인지해야 돼요. 자, 뭐가 변하는가? 새로운 단계에 무언가가 제시가 될 때는 뭐가 변화하는지에 대해서 의식을 하면서 읽어주는 게 정말 중요한 습관입니다. 자, 그리고 가령 나왔죠. 가령은 뭐예요? 예시죠. 예시는 두 가지 목적으로 나오죠. 구체화 시켜주는 거 아니면은 문제로 내기 위해서. 어찌됐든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해가 잘 되는 예시는 그냥 구체화를 위해서 있는 거니까 오히려 개이득하면서 읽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빨리 읽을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대기환경보전법, 그러니까 법이죠. 법의 예시입니다. 오염물질의 배출을 규제하는 대기환경관리체계의 기능을 강화한대요. 기능을 강화했어요. 체계의 기능을 강화. 위에 있는 거랑 같은 맥락이죠. 그래서 깨끗한 환경에서 살 시민의 권리를 실현하기 위한 공적 토대를 만든다. 권리를 보장. 네, 그래서 지금 전혀 독특한 맥락이 아니었고 혹시나 뭐 가로친 대기환경보전법에 대한 선지가 나오면 여기 위치로 돌아오면 되겠다라고 인식을 하면 되겠죠. 그런데 또 한 번 더 끊기네요. 그럼 또 뭐 위에 한계가 있나요? 법적 규제가 과도할 경우, 아 그래, 뭔가 좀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 또 최소가 아니니까 늘어나 버렸네요. 과도해졌어요. 삶의 세계를 구성해온 고유한, 고유한이라는 키워드는 항상 주목해주면 좋아요. 근데 뭐 그래서 직업윤리 등 문화적, 도덕적 규범이, 이런 규범이 있어요. 강행적 성격을 띤 법규범, 뭔가 좀 대척점에 있죠. 에 의해 침범을 당했네요. 법에 의해서 이런 착한 친구들이 침범을 당했어요. 이로써 사회 각 영역의 자율적 조절 기능이 훼손이 됐어요. 아, 자율적 조절 기능. 뭔가 가볍게 넘어가면 안 되는 워딩이죠. 자율. 뭔가 가볍다. 위에 있던 맥락이랑 비슷하죠. 뭔가 자유적이고 뭐 이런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개입을 좀 줄이고 그에 대비되는 법에 의해서 침범이 됐다. 그럼 얘네들이 자율적 조절 기능을 하는 애들이었나 보네요. 그래서 침범이라는 워딩이 훼손이라는 워딩으로 비슷하게 볼 수 있겠다. <coughs> 그래서 사회 통합이 법에 의해 와해됩니다. 자, 한 번 더 재서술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법이 뭔가 망가뜨리고 있다 이런 느낌인 거죠.
네, 그럴수록 공동체는 갈등 상황에서 갈등 상황 여기서 반응했어야 돼요. 지금 사회복지국가적 법모델은 갈등을 대처하는 능력이 좋았잖아요. 그런 갈등 상황에서 법적 해결에 의존하게 되네요. 아, 네, 능력은 좋으니까 의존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규제에 대한 요구량이 증가하면 또 증가했죠. 법의 수행 능력은 한계에 부딪히네요. 아, 요구가 늘어버리니까 이젠 또 기능이 좋았지만서도 능력 자체가 너무 요구가 늘어나 버리면 과부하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얘를 그냥 과부하라고 읽어도 좋죠. 그래서 문제가 발생할 때 법은 마지막 수단이어야 돼요. 네, 최종 병기여야 되는데 자꾸 남발하면은 그거는 남용이라고 볼 수 있죠. 등 이제 이런 거의 근대법의 기본 원리. 이게 근대법의 기본 원리였네요. 아, 마지막 수단이어야 한다는 근대법의 기본 원리가 유지가 안 돼 버리네요. 그 뜻은 뭐예요? 이 근간이 되는 이 녀석 입장에서 보완을 하려고 딱 해버렸더니 기본 원리가 지켜지지가 않아 버리니까 그럼 문제죠. 결국 법의 규범 구조가 균열된 상태에서 그런 구조가 균열이 생겼어요. 한계에 부딪힌 거죠. 그래서 그 기본 원리도 유지가 안 되고 그래서 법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당위만 남아버려요. 그럼 뭐예요? 약간 부담만 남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 해야 하는데 해야 하는데 약간 숙제해야 하는데 숙제는 하지 않은 약간 그런 느낌처럼 돼버린 거죠. 왜냐면 기능은 한계가 왔으니까 제 기능도 못한 채 당위만 남아버렸어요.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법규범이 삶의 세계에 점점 더 깊숙이 개입하게 되어 아, 악화가 되네요. 점점 더 깊숙이. 그래서 사회의 자율적 조절 기능은 다시 재서술됐죠. 자율적 조절 기능 더욱 망가져요. 그러니까 법이 더 개입해버리니까 또 자율적인 건 더 못해요. 그게 반복이 돼요. 아, 그래서 이러한 악순환 딱 나오네요. 키워드가. 딱 봐도 이게 악순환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면서 또 사회복지 체계를 보완하고자 등장한 게 또 하나 더 나오네요. 절차주의적 법 모델. 뭔가 이제 절차가 있나 보네요. 근데 이제 사회복지 체계를 보완하고 이런 악순환도 방지. 그러면은 법의 개입을 조금 줄이면 좋겠죠. 이렇게 읽어야 돼요. 약간 뭐가 문제인가? 그럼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뭔가? 약간 예상을 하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걔가 뭐냐 하니까 법은 분쟁에 직접 개입해 해결책을 내놓는 대신에 분쟁 당사자들의 논의와 협상을 위한 절차나 권한 분배 등 그런 절차나 권한 분배 등 분쟁 해결 방식에만 관여돼요. 에만이 또 나왔네요. 그러니까 이제 뭐예요? 내가 직접 너무 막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단계만 제시해 준다. 이로써 사회의 자율적 조절 기능, 와, 또 나왔어요. 자율적 조절 기능을 보존하고 확대하고자 한대요. 보존하고 확대.
자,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는 거죠. 법이 자꾸 개입해가지고 자율적 조절 기능이 훼손되고 있었는데 그걸 보존하고 확대하려고 하는 거래요. 그래서 또한 권력과 자본이 논의의 장에 개입해 일부가 발언권을 독점하거나 발언권을 독점 아니면 이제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점검 과정, 그러니까 또 문제 상황이 발생할 거에 대한 점검 과정을 또 절차 안에 넣어둠으로써 그걸 의무화시킴으로써 이제 뭐 지키는 거죠. 그래서 당사자 간의 자유롭고 균등한 의견 개진 가능성을 최대한 보장. 그게 절차주의. 그러니까 이제 뭐 최종적으로 보면 제일 이상적 문제 상황들 잘 해결하고 보장하려는 것도 보장하고. 그래서 위에 세 가지 법 모델이 시대의 요구에 따라서 등장을 했었는데 앞선 모델을 다음 모델이 대체를 해버려요. 그런 게 아니래요. 각각의 법 모델이 각각의 구별되는 타당성과 필요성을 가진 채 현재의 법체계 안에 공존한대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하나가 배제가 된 게 아니라 각각의 이제 장점을 활용할 때 필요할 때마다 쓰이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가 글은 이렇게 읽고요. 그래서 나 글은 가 글에 대해서 약간 연결점이 무엇일까 의식을 해주면서 보면 좋겠죠. 자, 나 글 한번 보겠습니다. 재산 관계에서는 개인의 자유가 최대한 보장. 또 자유가 최대한 보장. 특히 지금 토픽이 재산 관계, 뭔가 재산? 네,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가 봐요. 그래서 자유가 보장이 되어야 하므로 계약으로 권리와 의무가 인정되는 것이 원칙이래요. 원칙 나왔네요. 자, 법에서 원칙 나오면 무조건 예외가 나올 것이다. 그런 거 생각해 주고요. 그러나 바로 딱 잘리네요. 사회 경제적 조건을 달리하는, 조건이 다른, 경제적 상황이 다르고 사회적 상황이 다른 당사자들 사이에서는 약자 보호를 위해서 법률로 그 내용이 정해지는 경우가 있고 법으로 정해지고 이때는 이를 계약으로 변경할 수가 없대요. 예외 상황이에요. 아주 중요합니다. 자, 원래는 계약으로 인정되는 게 원칙인데 약자 보호를 위해서 상황이 다를 때는 약자를 지키기 위해서 네, 법으로 정해지고 계약은 그걸 변경시킬 수 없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법보다 계약이 우선시되는 상황, 그거는 약자 보호가 목적이다 라고 인식을 딱 해주고 넘어가면 좋겠죠. 자, 왜 제가 이걸 집중을 했냐면요. 법지문은 대부분 이제 법이 존재하는 이유가 뭐예요? 법의 목적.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난 일 중에 억울한 일 없게끔 하려고, 지켜주려고, 보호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균형의 수호자인 거죠, 법이. 그러니까 이번에도 약자를 보호한다는 그런 법의 목적성이 드러났기 때문에 제가 주목을 한 겁니다. 자, 임대차의 경우, 임대차라는 워딩이 나왔네요. 자, 그럼 어떻게 보면 예시의 상황이고 구체화시키는 단계네요. 자, 그 내용은 계약으로 정해지는 것이 원칙, 아, 또 원칙이네요. 그럼 또 이제 법이 우선시되는 상황이 나오나 봐요. 임대차의 목적물인 임차물이라는 게 생활의 근거인 주택이나, 주택은 생활의 근거인가 봐요. 또 사는 곳이니까 생업의 근거인 상가라면 임차인 보호라는 과제는 계약만으로는 실현되기 어렵대요. 아, 계약만으로는 어렵대요. 왜? 임차인을 보호를 해야 되니까. 다른 거 계약으로는 보호까지는 못 하나 봐요. 그러니까 법이 필요한가 봐요. 그래서 바로 법이 나오네요. 주택 임대차 보호법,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이런 게 나오죠. 그래서 거기에는 계약보다 우선 적용되는 제도가 마련되어 있어요. 그 제도가 무엇이냐? 바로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 줍니다. 계약으로 임대차 기간을 이 법들에 규정된 최단 존속 기간보다, 법들에 규정이 되어 있는 기간보다 짧게 정했다 하더라도 계약으로는 짧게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임차인에게는 요게 보장이 된대요. 그러니까 법이 우선시된 상황이라는 거죠. 계약으로는 짧게 했지만 법이 지켜진다. 한편 또 한번 잘라주고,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기 전에 일정 기간 안에 임대인이나 임차인이 계약 갱신 여부에 대한 의사를 표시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종료가 되기 전에 기간 안에 임대한 사람, 뭐 그다음에 임차인 이 계약 갱신 여부에 대해서 아, 더 할래요? 뭐 아니면 말래요? 뭐 이런 의사를 표시할 수가 있대요. 이 기간 안에 임대인이 임대차를 이제 끝내자 라고 요구를 했을 때 임차인이 갱신할래요? 끝내기 싫어요 라고 해버리면 임대차 종료 예정일부터, 원래는 예정이 되어 있던 날짜부터 최단 존속 기간만큼은 연장이 돼버린대요. 법으로 보장된 부분인 그게 연장이 된대요. 이러한 갱신 요구권은 임대차 기간이 정해져 있어야, 뭐뭐야라는 게 조건이라는 거 항상 이런 키워드 주목해주면 좋고요. 자, 그러니까 정해져 있지 않으면 보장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단 임대인은 이 법들에 규정된 갱신 거절 사유, 거절할 사유를 증명해서 그걸 거절하면 이제 임대차를 그냥 종료시킬 수 있대요. 자, 임대인이 네, 거절을 할 이유를 가져오면 거절할 수 있어요. 그 예시로 임대인이 임차물인 주택에, 빌려준 주택에 실제로 이제 나 여기서 다시 살 거야 이렇게 하면은 거절할 수 있는 거죠. 왜 그게 가능하죠? 여기서 약간 더 생각을 해볼까요? 자, 생활의 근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살 곳을 자기가 이제 나 이제 여기서 살 건데 니한테 빌려준 거 이제 그만둘 거다 하면은 그걸 지켜주는 이유는 이제 자기가 살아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살 곳에 대한 보장된 권리를 네, 가져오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상황에선 보호 대상이 집주인이 되는 거죠. 네, 이해가 되시려나요? 네, 그 다음 이제 주택이나 상가 임대차에서도 법이 아니라 계약으로 재산관계가 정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제 반대 상황이네요. 이제 다시 이제 계약이 우선시되는 상황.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임차인이 임차물을 사용할 권리가 소멸. 오, 이제 빌린 사람이 이제 권리가 소멸했어요. 아니면 임차인의 경제력이 충분. 오, 이거 좀 독특하네요. 자, 보세요. 약자 보호를 위해서 법이 우선시 되었는데, 자, 그래서 원래는 임차인 보호를 그 과제로 한 이유가 임차인을 어떻게 보면 약자로 본 거였죠. 근데 그 임차인이 경제력이 충분하면 약자가 아니구나라고 인식할 수 있죠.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러니까 이제 보호 대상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임차물을 사용할 권리가 소멸한 경우에도 보호 대상이 아니죠. 왜? 이제 권리가 없으니까. 권리가 사라졌으니까. 그렇게 되면 임차인을 보호할 필요가 없네요. 오케이, 납득됩니다. 자, 그래서 예시. 임대차 종료 후 이제 임대차가 끝났어요. 그러면은 임차물을 반환할 때 임차인이 이를 원상 회복할 의무를 지는가? 자, 임차인이 지금 이제 근데 보호할 필요가 없어졌죠. 왜죠? 임대차가 끝났으니까. 그러면 끝났다는 건 뭐죠? 권리가 소멸한 경우죠. 지금 이 예시는 권리가 소멸한 경우에 대한 예시예요. 그런 경우에 의무를 지는가 하면은 계약이 법률보다 우선된대요. 네. 왜? 이제는 보호 대상이 아니니까. 약자 보호를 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리고 원칙이니까요. 원칙은 계약이 원칙이다. 그래서 또한 보증금이 또 상가 건물 임대차, 상가와 관련된 얘기. 일 때는 상한액을 초과하면 조건이죠. 상한액을 넘었어요. 최단 존속 기간이 적용되지 않아요. 아, 어떻게 보면 새로 정보를 준 거예요 지금. 상한액을 초과한 경우에는 최단 존속 기간이 적용이 안 된대요. 그래서 존속 기간을 정하지 않기로 계약을 해버렸다면 네, 자유롭게 그냥 종료시킬 수 있대요. 왜? 안 정했으면 뭐 딱히 법이 적용될 그게 없으니까 그냥 계약 따라서 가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런 조건일 때는 이렇게 되는구나라는 정보를 한번 읽어주되 물어볼 수가 있으니까 옆에 이렇게 딱 가로로 위치 돌아올 곳 체크해주면 좋겠죠. 자, 임대차 분쟁이 발생한 경우, 새로운 상황이 또 이제 분쟁이에요. 자, 이를 해결하기 위한 분쟁하면 또 위에 여기 딱 인식되죠. 요런 키워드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한 원칙적 절차, 원칙이 또 나왔네요. 법관이 주도하는 재판 절차래요. 오, 무서워라. 법관이 주도해요. 여기서 당사자들은 각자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할 자료를 제출해야 돼요. 오, 각자 준비를 해야 되네요. 빡센데요. 한편 분쟁 해결 절차에서 당사자들의 자유로운 의견 개진을 보장하기 위해서 의견 개진을 보장. 어디서 봤죠?
의견 개진 가능성을 최대한 보장. 절차주의적 법 모델에서 딱 생각했던 부분이네요. 자, 이런 법들에는 분쟁 조정 절차가 마련이 돼 있어요. 오, 어떤 기능을 할까요? 이때 조정 절차를 주관하는 조정위원회라는 곳이 그 당사자들을 위해서 자료를 수집 대신해주네요. 개꿀이네요. 자, 원래는 각자 자료를 수집해서 제출해야 되는데 조정위원회가 대신 해주네요. 그러나 임대차 분쟁 조정 절차는 당사자들이 분쟁 해결을 위해서 이 절차를 따르기로 합의를 해야 조건이네요. 시작이 된대요. 그러니까 절차를 따르기로 합의를 해야 다른 이 조정위원회가 대신해주고, 합의가 안 되면 원칙을 따릅니다. 재판 절차를 잊지 말고 원칙을 따른다 라고 받아들이면 정보가 줄어들겠죠. 그래서 나 합의 안 해 하면은 각자 자료를 찾아와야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끝. 깔끔하죠. 네. 그래서 뭐 지문은 이 정도로 보고요. 영상이 길어질 것 같긴 한데 문제를 가볍게 볼까요? 가볍게 보겠습니다. 자, 적절한 거. 특정 개념이 지니는 의의와 가치, 뭐 그럴 수 있죠. 근데 변화에 대한 전망을 제시, 뭐 이런 거는 없었습니다. 자, 시대의 요구가 반영된 방안들, 출현해온 과정 있었죠. 특정 과제의 해결을 위한 제도에 대해서 서술한다. 과제의 해결. 뭐 요거는 맞는 말 같은데요. 그럼 바로 답이 2번이려나요? 문제를 제가 좀 그냥 생각나는 대로 가볍게 풀 거니까 만약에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 있거나 너무 좀 설명이 더 필요하다 이러면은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5번. 그러면 기역을 이용한, 기역이 뭐였죠? 아, 악순환. 그러면은 법이 사회 각 영역의 자율적 조절 기능에 점점 더 의존한다. 뭐 말이 안 되죠. 자율적 조절 기능이 훼손됐는데. 그 다음에 기본 원리를 철저히 고수하는 법 정책으로 인해 문제 해결이 지체된다. 고수 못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법적 규제를 통해 해결하지 않던 문제들까지도 법의 기능이 더욱 많이 요구가 된다 라고 읽으면 되겠죠. 바로 3번. 자, 적절하지 않은 봅시다. 자유주의적 법 모델. 얘는 이제 최대한 자유를 보장하는 거죠. 계약을 법이 존중하여 원칙적으로 개입하지 말아야 한다 라고 판단했으면 뭐 잘한 거죠. 개입이 적을수록 자유주의 법 모델에 부합하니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사회복지적 모델은 생업을 보호할 필요가 인정될 때는 제한이 불가능하지 않다. 그렇죠? 보호를 해야 되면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임대인에게 제한을 붙이는 거 뭐 가능한 부분이잖아요.
자, 절차주의. 그럼 분쟁 조정 나오네요, 바로. 네, 의견 개진 법으로 보자. 뭐 이거 아까 다 읽을 때 바로 확보했고요. 자, 4번 자유주의 그리고 사회복지국가와 다르게 차이가 있네요. 뭐가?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없어야 한다? 아니죠. 일단은 자유주의 입장에서도 거절할 수 있어야 되고, 그래야 자유주의잖아요. 그래서 사회복지국가도 평등과 연대 좋아한다 했죠. 그러니까 쟤네도 뭐뭐와 달리도 아니에요. 그래서 둘 다 틀렸어요. 그래서 그냥 답 4번 고르고 넘어가면 좋은데 5번 한번 봅시다. 끝까지 왔으니까. 네, 얘네들과 얘네 모두 갈등 다룰 때 대등한 관계가 아닐 수 있음. 이거 완전 핵심을 아닐 수 있으니까 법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 가의 이유. 가가 뭐였죠? 아, 요거. 그러면은 의무를 지는가. 그래서 왜 계약이 법률보다 우선되는가? 계약이 원칙이니까. 근데 그거는 약자 보호를 이제 안 해도 되니까. 왜? 임대차가 종료됐으니까 권리가 소멸했구나. 이렇게 보면 권리 소멸을 가져오면 되겠네요. 이유로. 경제력이 충분 뭐 이거는 여기 맥락은 아니죠. 그 다음에 법률에 규정된 내용, 계약으로서 변경할 수. 이건 아니죠. 이거는 이제 원칙의 맥락에서는 또 다른 부분이잖아요. 지금 약자 보호 아니죠. 그래서 2번 헷갈릴 수 있는데 지금 맥락이 바뀌었다는 거 알아주면 좋고요. 권리가 법률로 정해져야 자유가 최대한, 이거는 맥락이 지금 이유가 될 수 없고요. 목적물인 주택이나 상가가 더 이상 생업의 근거가 아니다. 이게 뭐예요? 계약이 이제 끝났으니까, 어떻게 보면 임대차가 종료가 되었으니까. 그럼 답 4번이네요. 가볍게 고를 수 있고요. 임차물이 상가인 경우에 내용 결정은 사회경제적 조건과 뭐 필요 없는 말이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보고 이제 8번 보기가 좀 길어요. 그래서 좀 부담이 있을 수 있는데 한번 읽어봅시다. 자, 갑은 A주택 B상가를 을에게 임대를 한다. 아, 그럼 을이 집주인이에요. 주인이네요. 자, A주택의 임대차 기간은 정했대요. 그러면 B는 정하지 않았네요. 그럼 B 할 때 뭔가 좀 그냥 자유롭게 종료가 될 수 있겠네요. 그런 생각해 주시고, B 상가의 보증금은 네, 법에 규정된 상한액 초과 위치 우리가 체크해 놨죠. 여기 있네요. 그래서 갱신 여부. 아, 딱 이제 문제 예시로 있던 상황이 보기에서 구체화됐네요. 자, 의사를 표시할 수 있는 기간에 을에게 이제 A주택 B상가에 대해서 이제 종료를 주장을 했어요. 하지만 을은 더해 라고 했어요. 하지만 갑은 위 기간 내에 거절하고 을에게 A주택과 B상가를 반환해. 아, 제가 초반에 잘못 읽었네요. 갑은 자신이 소유한 이거를 을한테 빌려주는 거네요. 보세요. 이게 임대라는 워딩에 대해서 이해도가 낮으니까 이렇게 헷갈립니다.
자, 그런 부분이 배경 지식으로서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이런 부분도 느낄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A주택과 B상가를 반환하라고 함으로써 분쟁이 생겼어요. 오, 또 분쟁도 생겼어요. 그래서 분쟁 조정. 그럼 이제 분쟁을 해결하고자 했지만 뭘로? 그 쉬운 거잖아요. 조정 절차. 제안을 했지만 거절했어요. 아, 그러면은 재판관이 하는, 그러니까 자료를 직접 가져오는 그 상황이겠네요. 자, 봅시다. 1번 선지. 갑이 A주택에 실거주할 계획이 있음을 증명을 했을 때, 그러면은 갱신되지 않겠고, 뭐 맞는 말이죠. 뭐 그 거절 사유를 증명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임대차 기간을 연장할 수 있다면 이것은 요거를 위해서 의무 규정이 네, 적용된 거죠. 기간 연장을 한다는 건 이제 그 뭐라 해야 되냐, 네, 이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오케이, 네, 그렇고요. 그다음에 을은 갑에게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대해 규정된 최단 존속기간을 주장할 수 없겠군. 왜 없죠? 자, 상가건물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상한액 초과. 그럼 그 파트 딱 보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적용이 되지 않네요. 오케이. 그러면은 가볍게 지우고. 오케이. 자, 을의 의사와 무관하게 갑이 종료시킬 수 있는 이유는 자유가 갑에게 보장이 됐다. 그쵸? 자, 자유롭게. 그럼 5번 선지. 갑과 을 간의 A주택 임대차에 관한 분쟁 해결 절차에서는 조정위원회가 자료를 수집을 못하죠. 본인이 가져와야 되니까. 그럼 다 보고. 그러니까 1, 2, 3, 4는 조금 delay가 약간 발생할 수 있는데 5번 답은 너무나도 명확했습니다. 그래서 컷이 좀 높게 잡힌 게 아닐까 싶네요. 지문이 절대 쉬웠던 건 아닌 것 같거든요. 아주 적당한 난이도였어요, 지문은. 근데 문제 선지 고르는 게 생각보다 빨리 고를 수가 있어서 시간이 부족하지 않지 않았을까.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9번은 뭐 잘 알아서 판단해 보시고요. 잘 모르겠다 하면 질문 남겨주세요. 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글을 계속 읽어 나갈 거니까 한번 잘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벽 4시에 투혼이었습니다.